상상해보세요. 도로 위를 달리는데 모든 시선이 단번에 집중되는 에스유브이가 있다면? 바로 오늘 소개할 주인공, 기아 KX7 이천이십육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크고 넓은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무장한 새로운 세대의 기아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X7 이천이십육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전면부의 대형 tiger nose 그릴은 더욱 넓고 강렬하게 변모했으며 세로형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은 고급스러우면서도 독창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매끈한 라인으로 안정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강조했고, 후면부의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는 차량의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이십 인치 이상 대형 휠 옵션도 제공되어 도심과 아웃도어 어디서든 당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기대 이상입니다. KX7 이천이십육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전동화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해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성과 효율성을, 고속 주행에서는 힘 넘치는 가속 성능을 선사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아 장거리 운전자들에게 큰 매력을 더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안정적인 컨트롤을 보장하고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은 드라이버의 부담을 최소화하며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광활한 실내 공간은 가족 단위 고객들에게 안성맞춤이며 삼 열까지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최신형 십사 점 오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더해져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wood trim, ambient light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또한 이 열 독립 시트와 panoramic 선루프는 탑승자에게 최고 수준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가격 역시 중요한 요소인데요. KX7 이천이십육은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사천팔백만 원에서 시작하며 고급 옵션과 하이브리드, 풀 옵션 모델은 육천오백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이 가격대는 경쟁 모델 대비 훨씬 합리적이며 제공되는 사양과 품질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기아 KX7 이천이십육은 강렬한 외관 디자인, 파워풀하면서도 효율적인 성능, 고급스럽고 여유로운 실내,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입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가족과 함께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는 파트너로서 완벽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기아 KX7 2026, 과연 국내외 SUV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까요? 터보테일즈에서 전해드린 오늘의 리뷰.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신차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